자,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그 생성적 적대신경망의 재미있는 응용 중에 하나인데요. Image to image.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알려져 있기는 Pix to Pix라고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미지와 이미지를 만들어내려면은, 그러니까 이미지로부터 이미지를 만들려면은 픽셀 단위의 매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같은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지금 그 동일한 알고리즘으로 우리가 그 적용한 그 많은 응용을 여섯 가지나 지금 한꺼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볼까요? 지금 첫 번째 제일 왼쪽 위를 두 세트를 보면요. 입력으로는 이와 같은 보통 분할 map이라고 그러죠. Segmentation map이 그러니까 대충 어떤 모양인지 알겠죠? 자동차들이 가고 있는 길거리인데 그것을 주면은 이 분할 map으로부터 실제 존재했을 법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. 지금 보다시피 뭐 길거리 사진을 찍은 것처럼 이 분할 map으로부터 만들어진 거예요. 즉 그 street scene의 레이블을 통해서 street scene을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되고요. 또 하나 빌딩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보면은 이 그 왼쪽에 있는 분할 map이 빌딩의 여러 요소, 뭐 벽이라든지 콘크리트, 시멘트 또는 뭐 벽돌, 그리고 뭐 창문, 테라스 등등을 나타나는, <coughs> 죄송합니다. 레이블인데 그 레이블만 줬을 때 이와 같이 그 아웃풋을 실제 건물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. Black and white to color, 즉 흑백 사진을 컬러 사진으로, 그리고 일반적인 위성 사진을 이 지도 사진, 지도의 모양으로, 그리고 day to night, 그러니까 낮에 찍었을 법한 사진을 주면 그것에 밤이 찍었을 법한 사진으로 바꿔주고요. 그 지금 왼쪽에 입력으로 준 거는 그 핸드백의 그런 그 윤곽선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주면 그 윤곽선을 그 생성할 법한 그 진짜 핸드백 사진과 같은 이미지를 출력으로 주는 겁니다. 아주 재미있는 응용이죠. 이것을 활용해서 그 응용할 수 있는 분야가 사실 무궁무진한데, 지금까지 그 무작위 입력, 보통 그 GAN에서는 그 latent vector는 그 랜덤 데이터를 넣었잖아요. 랜덤 벡터. 즉 무작위 입력을 가지고서 이미지를 생성했었습니다. 그러나 각 픽셀마다 물건 클래스를 할당하는 분할 map이라는 이미지를, 지금 이게 분할 map이죠. 이 분할 map은 각 픽셀마다 여기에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라는 물건의 클래스, 여긴 자동차, 여기는 street, 여기는 뭐 sky 등등, 이와 같은 그 분할 map을 우리가 그 활용을 하게 되면 그 이미지에서 그 분할 map에 맞는 사진처럼 보이는 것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 그게 바로 image to image, 이미지 간 변환이라고 하는 건데요. 굉장히 재미있죠. 자, 이러기 위해서는 어떠한 구조로 그 GAN을 훈련시켜야 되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. 지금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훈련시키면 그게 가능합니다. 지금 보면 그 위쪽에 dataset이 있는데 일단은 일반적인 이미지가 있다고 하나 가정합시다. 그런데 그 이미지로부터 우리가 그 segmentation map을 만들어내는 것이 보통 쉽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. 보통 image processing을 통해서 그 분할을 하는 거죠. 이 구역은 뭐다, 저 구역은 뭐다. 그리고 그 map은 당연히 이미지하고 똑같은 크기에 그렇지만은 라벨로 바뀌어져 있는 그러한 그 map이 하나 만들어지는데요. 그 segmentation map을 이와 같이 generator의 입력으로 사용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generator 생성자 입장에서는 요 입력을 가지고 우리가 이미지를 무엇이든지 만들어내야 되는데, 근데 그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여야 되는지 이 discriminator가 가르쳐 주겠죠. 이 discriminator는 어떤 작업을 하냐면 그 두 개의 그 이미지를 다 씁니다. 그러니까 분할 map과 이미지, 즉 분할 map을 제공해 주는데 이 분할 map과 원래 dataset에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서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. 그 진짜는 당연히 진짜로 판단하겠죠. 가짜는 어떻게 판단하느냐면 이때 그 원래의 분할 map, 그죠? 그 가지고 있던 그 real dataset의 분할 map, 그리고 입력이었던 분할 map이죠. 그것과 생성된 이미지를 한꺼번에 주면, 즉 요 분할 map이 정보가 여기에 제대로 반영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그 discriminator로 판단하고 이 판단하는 과정에서 학습된 그 정보를 요 generator에 다시 전달해서 이 generator가, 죄송합니다. 그 학습되도록 하는 겁니다. 굉장히 뭐 이해가 조금 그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죠? 이 그 오리지널 이미지로부터 얻어지는 분할 map을 generator의 입력과 그리고 discriminator의 입력의 일부분으로 활용한다 라는 것만 다른 거고 기존의 GAN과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생성자가 mapping을 학습하려면 분할 map과 그 해당 사진의 데이터 세트가 다 필요한 겁니다. 즉 분할 map이 좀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.
GAN 아키텍처를 조금 수정해서 생성자와 판별자 둘 다 분할 map을 수신해야 됩니다. 즉 생성자는 이 분할 map을 입력으로도 쓰지만 요 discriminator에 들어갈 때 당연히 real data 그리고 또는 그 소위 generator의 결과와 같이 집어넣을 분할 map을 여기에도 집어넣고 여기에도 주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생성기는 그러면 어디에다가 무엇을 그려야 할지를 알기 위해서 지도가 필요한 거고요. 판별자 같은 경우에는 또한 생성자가 올바른 장소에 올바른 종류의 물건을 넣어서 만들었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둘 다 그 소위 분할 map이 필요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와 같이 훈련시킨 이 generator를 가지고서 우리가 그 이미지를 만드는 그런 예제들이 몇 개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지금 데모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한 네 가지 정도 예제가 제공되고 있습니다. 한 세 가지는 거의 비슷해요. 이제 윤곽선을 가지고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데 예를 들어서 동물 만들기, cat, 그리고 구두 만들기 또는 핸드백 만들기가 가능하고요. 이와 같이 건물에 다양한 그 소위 건물 구성 요소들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리면 그 그림에 맞는 이 건물을 생성해 주는 겁니다. 자, 데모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 데모 사이트에 제공되는 다양한 데모는 여러분들이 시간을 갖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 내용을 수정했을 때 실제로 결과가 나타나는 데는 솔직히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근데 미리 만들어 놓은 걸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Edges to Cat이라는 이 어플리케이션은 이러한 엣지를 주었을 때 이러한 고양이, 그리고 랜덤하게 한번 볼게요. 이러한 외곽선을 줬을 때 이런 고양이, 요럴 땐 요런 고양이, 요럴 땐 요런 고양이, 요럴 땐 요런 고양이 등이 생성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와 같은 모양을 주면 요와 같은 건물 외관이, 요와 같은 건물 모양 요런 외관이 등등 미리 계산되어 있는 그 결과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이 shoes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런 외곽선에 요런 shoes, 요런 외곽선이면 요런 거 각각 만들어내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. 또 하나 핸드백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런 핸드백은 요렇게, 요런 백팩 같네요. 백팩은 요렇게, 요렇게, 이거는 뭐 그 패션 아이템 뭐 그 벨트 같죠? 그리고 요 가방 등등이 만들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하나는 직접 한번 우리가 바꿔서 한번 훈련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? 즉 예를 들어서 요 고양이 사진을 한번 우리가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리프레시해서 원래 있던 고양이 사진 한번 볼까요? 자, 그런데 여기 line eraser가 있어가지고 눈을 한번 제가 지워 볼게요. 눈을 조금 지우고 그 대신 라인으로 눈을 좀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. 그러니까 아주 큰 눈을 가진 고양이를 우리는 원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큰 눈을 우리가 윤곽선으로 그리고서 큰 눈을 가진 고양이를 생성해 달라고 한번 프로세싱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정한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요. 지금 여기 보면 바가 지금 변하는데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될 겁니다. 자, 좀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완성된 게 이렇죠. 이와 같이 눈이 여기에 크게 고양이가 나온 걸 알 수 있죠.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을 갖고 참을성을 갖고 한번 해보면 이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훈련을 잘하면은 더 실질적인 실제와 같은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